따라 고창 흑수박. 고창에서 흑수박을 시켰어요. 제가 아래를 내려. <laughs> 엄청 커요. 고창에서 흑수박이 왔어요. 짜잔. 십이 브릭스 이상의 당도와 아삭한 식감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수박입니다. 흑수박 드시고 싶은 분은 번호 있죠, 번호. 번호로 눌러서 고창군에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떻게 먹지? 혼자? 혼자 다 못 먹는데? 오, 되게 부드러워. 헉! 들었어요? 이야, 잘 익었다. 엄청 잘 익었다. 그죠? 헉! 들었어요? 우와. 아, 나 도마 있지? <laughs> 수박 자를 도마 없는 줄 알고서 여기다 그냥 잘라버렸어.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려요? 너무 달아. 어떡해. 음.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음. 완전 맛있어요. 음. 금방 먹겠다. 음. 냉장고에 잘 들어가도록 잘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씨 <laughs> 모으거든요. <laughs> 이 씨를 마당에다가 막 그냥 흙이 있으니까 막 놨더니 자라더라고요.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자라는 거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음. 지난번에 초당옥수수 나왔을 때 떡볶이 아주머니한테 드렸더니 떡볶이 주셨잖아요. 재밌더라고. 재밌었어요. 그냥 뭔가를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거웠어요. 그래서 나는 저 정도만 먹으면 되니까 맛있는 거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 오늘은 누구한테 줄까? 그리고 여기 북촌은요, 근데 확실히 정겨워요. 여기 이웃들끼리는 지나가면서 인사도 하고, 어, 우리 지금, 어? 야식 먹을 건데 같이 먹을래요? <laughs> 저한테 딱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가 새, 저녁 열한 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 한마디 드-, 들으면 되게 고맙거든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진짜. 우선은 여기다 놔두고 얼른 가서 이웃분에게 선물해드릴래요. 와, 날씨 진짜 엄청 따뜻하다. 하, 멀리는 못 가겠다. 어, 너무 <laughs> 보이죠? 엄청 커. <laughs> 혼자 못 먹을 것 같아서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다. 나눠 먹으려고. 이 양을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아우, 너무 무거워. 어떡하지? 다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백년토종 삼계탕. 그 꽃도 많이 폈고. 안녕하세요. 수박. 수박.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박. 수박 갖고 왔어요. 드시라고. 네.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저 유튜브 시작했어요.
아, 이제 밥 먹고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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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람들 많고 나 이것만 주고 가려고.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냉장고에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먹으라고? 지금?
음,
그래, 알았어요. <laughs> 진짜? 어디? 어디서 먹으라고? 저기서? 진짜? 모르겠다. 다 외국 분들인가요?
베트남.
<laughs>
삼계탕.
하나 주세요. 네. 아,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여름이잖아요. 여름이면 더운 거 별로 안 먹을 것 같은데 시원한 것만 먹을 것 같은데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삼계탕 먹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건강해지고 싶은 마음 <laughs> 모두가 다 똑같은 거야.
그럼 요즘 방송 안 해요?
네, 네. 그냥 유튜브 하고 있어요.
유튜브?
<laughs> 어.
아, 요즘 유튜브 많이 하더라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너무 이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작업실 지하를 컴퓨터 다 세팅하고 요즘에 라이브 하려고 <laughs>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아니,
주방에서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손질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응.
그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카메라 팀 데리고 올게요.
한번 해보자.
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잡일하는 거지. 그러니까 막내로.
응. 응.
나 알바, 하루 알바.
주방으로?
어, 주방도 했다가 서빙도 보고.
응. 아니, 저는 그러니까 나는, 나는 괜찮은데, 나는 괜찮은데, 규리 씨가
지금은 어때? 잘 먹겠습니다.
진짜
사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근데 아, 이거 먹으려고 온 건 아닌데.
아니, 시간이 바쁘다 했잖아.
아이, 감사합니다. 이 바쁜 시간에.
엄청
아,
사투리 더.
나 김치도 배우고. 음, 맛있어.
이렇게 보니까 신기해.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 뭐 고민이 있어서 앉아있는 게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따뜻한 분들이세요. 나중에 여기 와서 아르바이트 하기로 했어요. <laughs> 맛있다. 맛있다. 아, 아. 근데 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뜨거운 삼계탕을 먹는 게 너무 신기하네. 너무 신기해. 그래서 아, 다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 완전 너무 너무 열심히 먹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저 아르바이트 열심히 하겠습니다. 에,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럴게요. 네. <laughs> 수고하세요. 네. 수박 반통 주고 삼계탕 하나 얻어먹고 물도 얻어먹고. 여기 진짜 맛있는 데거든요. 북촌에 오면 백년 토종 삼계탕은 꼭 가야 돼요. 외국 사람들도 다 아는 곳이니까. 여기는 그런 곳이 되게 많아요. 친한 이웃들인데 나중에 한 분씩 한 분씩 소개해 드릴게요. 혼자 작업하는데 외롭지 않게 항상 말동무도 돼주시고 북촌으로 오세요! 김규리티비 몹시.